움직이지 마세요!
야, 못 돌아가, 못 돌아가.
됐다.
예, 형님, 오늘 어디 가십니까?
아, 내가 그 영동군청 천하장사 8번 한 친구도 내가 이겼잖아. 그래서 내가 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단 말이지. 그러고 나서 지금 온몸에 알이 다 배었어. 그래가지고 필라테스 같은 데 가가지고 몸이나 좀 풀까 싶어가지고.
필라테스 생각보다 힘들 텐데, 형님, 그거?
운동이냐 그게. 여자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다리 좀 찢고 스트레칭 좀 하고 뭐 이런 건데.
어, 글쎄요.
식사하셨습니까?
안 그래도 오늘 내가 볼일 다 보고 전화하려고 했더만, 저녁에.
아, 저는 돈이 없어서 식사를 못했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은 필라테스 도장 깨기를 하러 가고 있거든요.
그 뭐 여자들 하는 거 아이가, 그거?
맞죠? 별로 안 힘들겠죠, 그런 거는?
뭐 내가 안 해봐가 모르는데, 필라테스.
아니, 예쁘신 선생님이랑 이제 한번 대결 한번 하려고요.
아, 그나마 뭐 안 힘들지.
만약에 형이랑 같이 필라테스 배우는 거 찍자 그러면 형은 예쁜 선생님이랑 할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대마지. 이번에 경북 씨름왕대회를 갔다 왔어.
예.
경북에 그 이제 씨름인들 있잖아. 막 가마 쭉 있잖아. 한 몇백 명이 왔을까, 아이가.
예, 예.
그래, 그걸 뭐 다 봤다 카대.
아.
오.
그거 뭐, 내 잘 모르는 사람도, 아, 안 그래도 그거 잘 봤습니다 하면서 뭐.
모래판에 백마라고.
어,
거기서 혹시 경북 씨름협회 회장 노린다라는데 그거 진짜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없었어요?
야, 그거 다 봤다니까. 큰일 났다니까.
아, 지금 이것도 방송 나가면 안 되죠?
인지 뭐, 막 다 알게 됐는데. 그 나이 많은 원로 중에서 한 분이 사람들 많은 데서 밥자리 하는데, 요 다음에는 뭐, 조 회장이 뭐 경북하면 회장 해야지.
예. 예.
방송에서까지 그런 얘기하고, 이 카더라니까. 깜짝 놀래갖고 얼굴 벌게졌잖아.
아무튼 그러면은 경북 어린이 120kg짜리 씨름왕이라 하기 전에 필라테스로 몸 살짝 풀게요.
아, 알았어. 그래, 몸 풀어.
몸 풀라 그러는데 돈이 없습니다, 형님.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기엠의 미키광수입니다. 자, 오늘은 필라테스 도장 깨기 하러 왔습니다. 특히 이제 이분을 섭외하려고 마포구 홍대 서울시에서 가장 예쁜 필라테스 선생님을 저희가 죄송하게도 섭외를 못해서 <laughs> 급하게 두 번째로 이쁘신 분 섭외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필라걸 홍대점에 있는 윤혜진 팀장입니다.
와, 아니 근데 필라테스 뭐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뭐 어떤 운동이 이게?
네. 필라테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속근육을 좀 잡는 운동이라서 미키 광수님이 하셨던 웨이트랑은 조금 많이 다른 운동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평소에 이렇게 여기서 운동하잖아요.
네.
제가 운동할 때 보면은 좀 어때요? 저분 뭐야, 트레이너야, 바디빌더야 이런 느낌 좀 들어요?
약간 들어요.
어?
진짜로. 저는.
<laughs>
살짝
담배 폈어?
아니요?
근데 왜 담배 냄새가 나지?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아, 진짜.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습니다.
아, 진짜로?
네, 진짜 없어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하세요?
깔끔한 사람.
하필이면 오늘 가르마를 굉장히 깔끔하게 탔네.
네. <laughs>
<laughs> 필라테스 선생님이었어요? 아니면 그 전에 뭐 하셨어요?
저는 그 전에 좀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가지고.
뭐 다단계라든지.
아, 맞아. 살짝 다단계 비슷한 연기도 조금 해봤고.
연기를 했다고요?
네.
그래서 연기 좀 하다가 좀 잘 안 풀리면 또 이렇게 한 대씩.
아, 무슨 말씀? 저희 우선은 스트레칭을 먼저 하거든요. 이건 아직이에요.
아, 이건 아니고.
이건 아직.
목도리 같은데.
이거 좀 이따 고문기구로 사용될 것 같고, 여기 앉아보실게요.
네.
뒤에 벽 바라보고, 여기 바를 바라보고, 한 발 한 발 바에다가 얹을 거예요.
근데 제가 좀 특히나 몸이 굉장히 뻣뻣하거든요. 그래서 쪼그려 앉기 할 때 발 뒤꿈치가 땅에 안 닿아요.
네.
그 정도로 뻣뻣한 사람은 못 봤죠?
아니요.
봤어요?
저 많이 봤죠. 많이 봤는데 어쨌든 제가 힘으로 함께, 회원님의 힘과 제 힘이 합쳐져서 성공했습니다.
힘으로요? 알겠습니다.
자, 양손 잡을 거고요. 그 상태 그대로 머리부터 굴려 둥글게 쭉 바랑 밀어내면서 내려갈 거예요. 쭉, 후. 더 내려가 주세요.
이게 단데?
아니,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여기 손이랑 계속 밀어서 더 길게 갈 거예요. 후, 호흡 내뱉으면서. 옳지. 쭉 뱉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의 뻣뻣함으로?
자, 솔직히 제 기준에서 조금, 예, 제 회원님들 중에서 더 뻣뻣하신 분들을 많이 봐가지고.
괜찮은 거예요? 생각보다는? 기부스 환자 아니에요? <laughs>
자, 우리 오른손으로 바를 잡고 왼손을 귀 옆으로 뻗을 거예요.
네.
옳지. 그 상태 그대로 팔 쭉 뻗어 손을 뒤로 길게 뻗어낼 거예요. 시선도 이쪽 길게 많이 바라볼 거고요. 시선 이쪽 바라볼게요. 옳지. 그 상태에서 크게 원을 그려요. 근데 여기서 멈춰 있는 게 아니고 손이 계속 뒤에를 터치하듯이 서클 그릴 거예요.
어떤 걸 터치해야 되죠?
제 얼굴? 아, 네.
아,
쭉 와서 올라오고 다시 한번. 저희가 이거는 reformer라는 기구인데요. reformer라는 기구에서 저희는 지금 전신 운동이 될 수 있는 플랭크 동작을 응용해서 많이 운동을 해볼 거예요. 양쪽 팔은요, 우리 박스 위에 얹어서 손을 잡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 어깨가 빠져있지 않도록 들어 올릴 거예요.
네.
내쉬는 호흡에 후, 무릎만 살짝 띄울 거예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내쉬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담배 피는 거랑도 좀 연관이 돼 있네요.
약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연관이 살짝 있는데 미키 선생님 잘하실 것 같습니다. 와보실까요?
아이고.
옳지. 그 상태에서요. 두 발 주먹 두 개 들어가게 조금 더. 옳지. 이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하나, 둘, 올라오세요. 버텨, 버텨, 홀딩. 셋. 아니야, 움직이지 마세요. 넷, 다섯, 여섯, 움직이지 마세요. 일곱. 자, 이 상태 그대로 다리 쭉 뻗어서 앞으로 플랭크 동작 할 거예요.
쭉 엉덩이 꽉 조일 거고 허리 꺾이지 않아요. 그대로 무릎 접어서 돌아오세요. 옳지. 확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동작 끝났으면 이제 제일 고난이도 동작으로 이 캐딜락이라는 기구를 가볼 거예요. 네.
캐딜락 많이 어렵나요?
아, 너무 쉬워요. 너무 쉬우니까 한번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엉덩이 무겁게 눌러놔서 내 몸이 V자가 될 거예요. 이 상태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꼬리뼈부터 천천히 말아서 그대로 내 몸이 일직선이 될 거예요.
오.
이 상태 그대로 up, down, 후. 이 동작하고 천천히.
발은 씻으셨죠?
무슨 소리세요? 무슨 소리세요? 아, 당황스러워.
오.
매달리면 돼요, 손으로. 자, 옳지. 발 꽂고, 옳지.
와.
자, 이 상태 그대로
야, 야, 이씨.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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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성분들 난리 난다. DM 계속 오고. 인기 더 많아질 일 있어?
시선 천장 바라볼 거고요. 이 상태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푸시업 가요. 후! 아니요, 올라가셔야 돼요.
아, 여기서요?
네, 올라가서 up! 하나, 시선 만들어요. 둘. 자, 엉덩이 내리지 마요. 셋.
아!
다시 한번 엉덩이 올라가요.
아!
자, 스탑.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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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 팔. 왜 그러세요? 아니, 잡을 수가 없어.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랑 똑같이 잡고 발을 껴 거예요. 제가 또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 상태 그대로 쭉 올라섰잖아요.
예.
그래서 흉추, 가슴만 쭉
와.
다리 밟고 그대로
주온인데, 주온.
다시 한번 꼬리뼈 말아서 쭉 올라서 일직선이 되면 가슴만 뒤로 쭉 시선 바닥 바라.
와.
다시 한번 천천히 다운이 될 거예요. 호흡을 먼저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서 올라가요.
네.
옳지, 스탑. 여기에서 이쪽 뒤에만 시선만 바닥으로 쭉 돌려봐요. 쭉. 자, 여기를 조금 더 들어 올려서요. 머리 터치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요렇게 터치 한 번 해서 쭉 여기 밀어줘요.
아니, 이거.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한 번 더 매달리긴 해야 합니다.
한번? 욕심 있으시?
매달리는 거.
매달리는 거?
이 바가 움직일 거라서요.
예.
우리 괜찮고 여기 양손 똑같이 잡아요.
예.
잡은 상태로 매달리고요. 발가락으로 밟아서 뒤로 쭉 찢을 거예요. 찢고 나면 그대로 요렇게 넘어와서 V자.
야. 우와. 여자가 나한테 이 정도로 매달리면은 나는 받아준다, 진짜. 와. 제가 한번 해보라고 하는 거죠, 지금.
네.
와.
그 상태에서 한 발 한 발 올라서고요.
와.
자, 이쪽 발을 그대로 뒤로 밀어요.
까!
매달려야 돼요. 자, 엉덩이 밀어서 쭉. 옳지. 쭉 뻗어요. 다리. 다리 쭉. 다리 쭉. 쭉. 시선 바닥. 옳지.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후!
못 돌아가, 못 돌아가, 못 돌아가.
그대로 돌아오세요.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아우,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도. 내 몸을 Z자 만든다 생각해야 돼요. 엉덩이를 말아내고 그 상태 그대로 쭉 시선 자연스럽게 천장 바라보다가 그대로 천천히 up.
네.
다시 한번 둘, 후. 근데 이렇게 갔을 때 회원님들이 허리를 꺾어요.
실수로 놓쳐가지고 유리 깨지고 이런 적은 없죠?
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로 단 한 번도. 제가 잡아내요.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 동작 이름은 뭔진 모르시죠?
기억이 잘.
아, 여러분들 담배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자꾸. 아, 정말 모함도. 엉덩이 말하는 거 유지하고 전체적으로 갔다가 스탑. 자, 스탑. 그대로 up. 한 번 더 엉덩이 더 말아볼까요? 셋, 후. 허리 꺾지 마세요. 그만 꺾고. 옳지, 요 정도까지 버틸게요. 하나, 둘, 셋. 어깨 내리고. 버티세요. 엉덩이 더 밀어내요. 오케이.
지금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건가 아니면 좀 실망스럽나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조금.
아, 많이는 아니고.
많이는 아니에요. 왜냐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매달리는 거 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 너무 예쁘고 몸매도 좋고 한데 이제 담배 필 때 약간 <laughs> 약간 실망했었거든요.
아유. 자, 발을 얹었을 때요. 내 뒷다리에는 내 무게가 실려 있잖아요.
네.
뒷다리에 무게가 실리면 바로 떨어져 버리겠죠? 그게 아니라 오른다리를 무릎 굽히기 때문에 그대로 다운.
아.
이대로 up 올라올 거예요.
와.
옳지. 이 상태에서 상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숙여요.
예.
앞으로 기울여봐요. 무릎도 더 앞으로 빼서. 이쪽 다리 무릎 앞으로 빼서.
와. 와.
그 상태 그대로 한 번에 올라가요. Up. 확 올라가죠. 그 상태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 해도 괜찮아요.
앞으로 나란히?
네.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올라가요. 반동 없이. 옳지, 옳지, 요거. 자, 그대로 천천히 올라가요. 자, 네.
아니, 너 한 번만 해봐. 내가 찍어줄 테니까. 아니, 너 한 번만 해봐. 아니, 한 번만 해보라고, 그냥.
저는 왜
너 해봐. 되는지.
어렵나?
어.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다시 올라가요. 무게중심 앞으로 줘서 up.
아니, 올라가라고 뭐 하냐.
아니, 지금 하고 있어.
어. 그게 쉽지.
아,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서.
아.
자, 여기서 스탑. 여기서 살짝만 내려와요. 다운 하나. 여기까지. 그대로 up. 다시 둘. 다운.
야.
발가락 끼실 것 같아요.
이제 내 마음 이해하겠지. 어. 쉽지가 않다니까. 못 써 있겠지. 내 이거를 어떤 사람이 잘하는지 알아냈어. 담배 피는 사람이 <laughs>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이세요?
담배 펴야 돼, 이런 거 잘하려면.
다 비흡연자인데.
자, 이 상태로 천천히 내려와요. 완전히 다 안 내려와요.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하나, 조금만. 그대로 올라가요. Up, up. 진짜 거짓말로 기구에서 우두끈 소리 났어.
아, 테스 형! 기구가 왜 이래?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리포머에서 한 번 더. 자, 이 상태로 머리를 대고 누우실 거고요.
네.
긴 스트랩을 내 발에 걸어줄 거예요. 한 발 더 긴 스트랩을 걸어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자, 쭉 뻗었을 때, 자, 이 상태 그대로 양손 바닥을 깊게 눌러내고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쭉 올라가요.
근데 만약에 지금 당장 요러고 하고 있는데 강도가 들어와서 꼼짝 마. <laughs> 있는 돈 다 가져와.
네.
<laughs> 있는 돈 다 가져와.
돈이 없어요.
다 가져와. 오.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대고 누우시면 돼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지겠다, 이거.
자, 기다려.
야.
엉덩이 내려주세요.
아우, 안 내려가는데.
조금만 더 올라가요. Up. 옳지. 버텨볼게요. 하나, 둘, 두 다리 꽉 조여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다리 사람 줄 묶어놓고 이거 뭐 하는 거냐, 이거 진짜. 오, 치욕적인데, 이거. 아니, 치욕적이야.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아,
다리 운동도 하고 고관절 부드럽게 해주는 운동.
오.
그리고 안쪽 허벅지 조여내는 힘을 내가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거 도와드리긴 합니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와. 와.
힘이 굉장히 좋으세요.
아, 이게 완전 이제 힘으로 하는 게 느껴져요?
네.
아, 이제, 대충 알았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갑자기 왜. 자, 필라테스가 이거 뭐, 진짜 애송이로 봤더만, 생각보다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아, 어렵죠.
예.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해서 처음 하는 것 치고는 조금은 더 잘하셨다. 네.
그러면 100점 만점에 요 정도는 회원들 평균으로 봤을 때 한 몇 점 정도?
75점? 왜냐면, 네, 진짜로.
그러면 뭐 중상방이네요. 그럼 거짓말 좀 더 보태면.
100점.
와, 앞에 거 날려.
<laughs>
<laughs> 혹시 그러면 뭐 인스타그램 홍보라든지 여기 뭐 센터 홍보 같은 거 할 기회 드릴 테니까 5초 드리겠습니다. 1, 2, 3, 4.
아니요, 그래서 저희 홍대점 헬스보이짐 필라걸 필라테스 팀장 윤혜진입니다. 저희 지금 시설도 굉장히 좋고 하니까 많이 놀러 오시면 저희가 체험도 잘해드리고 수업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선생님 인스타그램 주소가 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까 길에서 담배 피던 장면. 네.
무슨 말씀이세요?
다 찍어놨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진짜.